토요일,
선물 줄까요?
토요일,
선물 줄까요?
네.
그러면
응.
자, 여기에 담겨 있는데 이게 뭘까요?
음, 토, 우, 토, 우,
응? 뭐? 또? 지금 그러면 밥?
밥,
자, 이제 꺼내볼까?
네.
자, 지미가 조심히 꺼내봐.
조심, 조심, 저,
조심조심. 헉, 아니야, 아니야. 그 비닐봉지를 풀어야지. 비닐봉지를 풀어야 돼. 비닐봉지 여기를 풀어야 돼.
뭐야,
눈 감, 감고 있어야 돼. 하나, 둘, 어? 그 뭐야?
어, 어, 법, 법, 아니지.
음, 밥 아니고 꽃.
톡, 톡,
지마, 그 꽃병에다가 꽂아볼까?
동대대,
음, 어, 꽃병에다가 꽂아볼까?
응, 응,
어. 근데 꽃이 너무 길어서 조금 잘라야 되겠다, 그지?
응, 지어다, 다여다, 다여,
응, 가위로, 가위로 아빠가 잘라줄게. 어디만큼 자를까?
응,
꽃병 이만, 꽃병 이만큼이니까 이만큼 자를까? 이만큼?
응,
이만큼? 이만큼? 아빠 이만큼 자를게. 자, 됐어요. 자, 자, 이러, 이거면 됐을 것 같아?
응, 물,
자, 물 지금 이거 예쁘게 넣어보세요. 꼭 아빠 빼줄게. 그렇지. 음, 좀 더 넣어도 돼, 지금은 더.
세,
음, 더 넣어도 돼.
세, 더,
그렇지. 자, 꽃 꽂아보세요.
더, 더,
우와. 지금 이 꽃은 해바라기야.
물, 조절,
물 이제 그만 넣어도 돼요.
지금,
어. 지금 이 꽃은 해바라기. 따라해봐. 해. <laughs> 지금 해.
해, 지,
바. 어, 그렇지, 맞아. 해바라기.
지, 해, 마사지.
음, 그렇지. 어, 해바라기한테 예쁘게 커라 해줘. 어, 노래로 이것도 또 연, 노래 들려줄 거야? <laughs> 잘한다. <laughs>